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 그 중에서 코사인이, 이 코사인은 이까지 올라갑니다. 일은 여기 있을 테고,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여기다가 가우스 씌우게 되면, 가우스 씌우게 되면 y가 정수가 되는 부분에서는 가우스가 자기 자신의 값을 가져요. 여기는 자기 자신이, 여기는 자기 자신이에요. 여기는 자기 자신이에요. 여기는 자기 자신, 여기는 자기 자신이고, 중간 부분은 소수 부분을 버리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갖다 붙이는 형태의 그래프가 나와요. 여기도 여기서부터 요까지랑 여기서부터 요까지랑 이런 형태로 요 그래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치역은 영에서 이냐? 치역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죠. 영이거나 일이거나 이거나 영이거나 일이거나 이거나. 그래서 틀렸습니다. 얘는. 함수 에프엑스 그래프는 엑스 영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래 보니까 대칭이네. 맞죠? y축이 대칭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얘는 맞는 말이고, 일에서 일은 되고 이보다는 작아요면 요거 이 포함 안 하겠다라는 이야기라서 범위가 여기서까지 이야기하는 거죠. X값의 범위는 삼분의 파이는 맞는데 여기 영 빠진 게 여기 표시가 안 돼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되는 x 범위가 뭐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에서부터 영 되고 영에서부터 이렇게 쓰면 맞는 말일 텐데, 그래서 얘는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니은만 맞는 말이에요.